여러분께서는 지금 유쾌한 세 남자의 시시콜콜 토크쇼 김프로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줍은 관종 박영선
안녕하세요.
그건 아니다.
<laughs> 데이브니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곡 잘 쓰고 노래 잘 쓰고 프로듀싱 잘하는 데이브니어입니다.
네, 아, 노래를 잘 불러야 할 텐데.
<laughs> 최근에 우리 로켓 아가씨 김프로쇼 시즌 1에서 우리 애청해주신 분들 중에서는 로켓 아가씨 잘 아실 텐데요.
<laughs> 아, 맞다.
음원 사이트에서 로켓 아가씨의 그대 이제 안녕.
그대 이제 안녕. 노래 나왔어요.
검색해서 너무 좋아.
야, 얼마만이야.
<laughs> 우리 방송할 때 이제 곧 나온다고 했는데 그러고도 1년이 넘었어.
그러니까요. <laughs> 예, 김프로쇼가 닫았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지금 나왔어.
아무튼 예, 드디어
음악 작업을 되게 열심히 하셨나봐.
뭐 그런 거죠.
시간 오래 걸렸네.
오래 걸렸고 10곡 준비했는데 일단 4월에 하나, 5월에 하나, 그리고 6월에 정규 10곡 나옵니다.
예.
아, 하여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멜론에서 좀 들어주시고요.
네.
그대 이제야 안녕.
그대 이제 안녕.
예, 예, 예.
그대 이제 안녕. 자, 그리고 제 앞에는 활활 불타오를 준비가 되어 있는 마른 장작 한량 김 선생 나오셨습니다.
네, 불타오르는 연애 지상주의자 김 선생입니다.
네, 저희가 내로남불의 그 코너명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좀 많이 보내주시고, 내로남불이 뭐 썩 딱히 그렇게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
소소하고 시시콜콜한 주제를 나름의 통찰을 담아가지고 이제 뭐 이야기하는 뭐 요런 코너에 딱 맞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하여튼 좀 많이 올려주십시오.
보내주세요.
네.
예.
저희가 다음 주 방송할 때는 이렇게 쭉 올려주신 내용들 중에서 아, 이거다 싶은 걸 선정해가지고 상품도 드리고 이벤트를 준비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는 저희 어떤 분이 올려주신 사연이죠?
이분이 방송에서 상당히 많이 거론이 되시네요. 현캐는 사랑입니다.
야, 이거 우리 아는 분입니까 혹시?
<laughs>
내부자 아니야, 내부.
아니, 역시 댓글을 열심히 올려야 한 번이라도 걸리는 거야.
알고 봤더니 막 테리 오빠가 막 이런 거 아니야?
예.
야, 지금 다른 분들도 엄청 많이 하시는데.
저희 내로남불에 본인의 사연을 보내주신 거는 이분이 처음이에요.
그치, 그치.
예.
네.
다른 분들은 휴지에 대한 의견만 보내주셨는데,
네.
네네.
읽어드릴게요. 휴지 얘기 쭉쭉 공감 표시해주시고, 휴지거리 방식 이야기 하시는 거 보고 생각한 건데, 버스나 기차, 비행기 탈 때 어느 자리 선호하시나요? 많은 사람이 창가를 선호하는데 저는 통로석을 선호합니다. 안쪽은 좀 갑갑하기도 하고 통로석이 이동하기도 편하잖아요. 세 분은 어떤 자리 선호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댓글 달았습니다. 다음 방송 주제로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laughs> 예.
자, 어떠세요? 데이브는요?
버스는 창가, 비행기는 길가.
통로.
네, 통로.
통로?
네.
그 구분이 있어요?
그래요?
기차는?
아, 기차? 기차는 길어. 자, 기차는 뭐더라? <laughs> 왜?
아, 요런 또 아재 개그.
아이, 참.
왜?
예.
순발력 죽이잖아? <laughs> 근데, 아, 기차.
<laughs>
기차는 상관없어요. 네.
아, 그래?
네.
진짜 상관없어.
약간 특이하네.
버스는 그래도 이제 좀 창가, 이거 밖을 보고 싶어서.
밖을 보려고. 아,
비행기는 뭐 화장실이나 남에게 걸리적거리면서 나오는 게 획 끼치기 싫어. 그래서 나는 끝을 좋아하니까.
싫으니까.
근데 이제 창가보다는 길가를, <laughs> 복도를,
아.
길가.
<laughs> 옛날 사람.
<laughs>
<laughs> 그래서 길가를 좋아하고.
김 선생은 어떻습니까?
예.
아, 비행기는 오래 간다. 그럼 창가.
네.
음.
아, 오래 가면 창가?
아니야, 나 짧게 간다, 창가.
어,
그렇지.
오래 간다, 통로.
어,
예, 예.
나도 그런 것 같아.
음.
그리고 기차는 창가.
아, 그래요?
무조건.
어,
예, KTX는 앱에서 창가 자리를 예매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무조건, 그렇죠.
순방향, 역방향, 뭐.
어, 방향은 순방향, 역방.
무조건 창가로 예매합니다.
순방향?
가능하면 순방향을 하지만 그거는 큰 상관은 없어요.
아, 어.
그리고 버스, 창가냐 통로냐가 중요하지 않고 저는 맨 앞자리.
아, 진짜? 맨 앞자리?
맨 앞자리.
오.
맨 앞자리는 키 큰 사람이 타기에는 좀 옹상스러운데. <laughs>
맨 앞자리에 가면 기사님 뒤로 있는
어,
기사님 뒤에?
좌쪽 있고 기사님이랑 대각선이 오른쪽 있잖아요.
오른쪽이지.
예.
전 오른쪽.
아, 맨 저쪽 앞에.
그렇죠.
입구 앞에.
그렇죠. 버스 타자마자 보이는 자리.
어, 진짜?
왜냐? 앞이 뻥 트였잖아요. 네.
아.
아, 난 내 다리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싫어.
<laughs> 네, 시원하잖아, 전망이.
아, 진짜? 와, 아, 이게 성격 따라서 이게 좀 있나 봐요.
그래서 네, 탁 트인 게 좋아, 나는.
그러네. 어,
네.
나는 다 상관없고, 무조건 통로야.
네.
어, 진짜.
예.
아니, 무조건 통로는 또 뭐야?
아, 무조건, 그러니까 뭐, 버스든 기차든 비행기든 상관없이 다 통로에 앉아요, 저는.
어,
왜?
아, 귀찮아.
드나들기 편하려고.
예.
어,
뭐 이렇게 걸리적거리고 이런 게 싫어, 그냥.
음.
걸거치기 싫으니까.
예. 그냥 무조건 통로예요.
그래서 사실 비행기에서도 통로가 아무래도 다리 뻗기도 좀 좋긴 해요.
그렇죠.
내 공간을 제일 많이 쓸 수 있잖아.
어, 그렇지.
네.
그러니까 난 통제받는 게 싫어. <laughs> 날 재단하지 마. 나는 무조건, 마음대로 쓸 거야.
통로 자리에 앉으면 이게 이코노미석은 아무래도 좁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다리를 그래도 통로 쪽에 나와 있는 한쪽 다리는 좀 편하게 뻗을 수 있잖아.
아, 그치, 그치.
예.
음.
그게 커.
아, 왜 난 비즈니스밖에 안 타죠.
아이, <laughs> 비즈니스면 통로나 창가나 뭐가 달라.
뭐지, 저건? 이야. 그러네.
<laughs>
근데 이제 기차 같은 경우는 한 두어 시간 타니까 옆에 누가 앉냐가 좀 궁금한 거 아닙니까?
난 전혀 상관없어.
그래요?
전 전혀 상관없어요.
아니, 연애 지상주의자에게는 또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중요하죠.
아, 그래요?
뭐, 혹시 뭐 그런 에피소드나 혹시 뭐 이런 거 없어요?
유도하지 마요.
아니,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능이 있어, 이 사람은 분명히.
없고요. 기차에서는 없어. 기차에는.
기차에서는 없어?
네.
쉽지 않죠.
그럼 어디서 있는 거야?
기대를 항상 해. 기차를 탈 때.
그지?
아, 누가 앉을까?
그런 거 있다니까.
있잖아.
어.
괜한 기대.
괜한
아,
예.
기대. 그래.
뭐가 될 거라 생각을 하지도 않아. 그냥 그 같이 가는 2시간 반 동안만이라도
아.
음, 음, 음,
즐겁고 싶은 마음에 누가 앉을까 기대를 하잖아요. 그러면 뭐 할머니, 뭐 그래.
어.
난 대학생 때 한
아,
응.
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앉아서 가는데, 물론 그때도 통로에 앉았지.
네. 어,
<laughs>
<laughs> 앉아서 가는데, 생머리에, 긴 머리에 어떤 여학생이
음, 음,
생머리.
피곤했나 봐.
음.
에헤이.
이렇게, 타고 이렇게 가는데 기댄 거예요.
기댄 거구나.
어허.
졸다가.
야, 그때 좀, 이렇게, 좀 외모가 내 마음에 안 들면 어깨로 툭. <laughs>
그래서 목적지까지 계속 기대고 갔어.
와.
그러면 사람 또 꼼짝도 못 하잖아, 남자는.
야, 정말 미치겠는 거야.
몸에서 쥐난다?
움직이지도 못하고.
근데 그분도 그걸 몰랐을까, 중간에?
어,
몰랐어요. 아, 정말, 정말 심하게 주무시더라고.
정신없이.
정말 심하게 주무시더라고. 그리고 거의 다 와가지고는 깬 거예요.
네네.
근데 어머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아, 거기서 제가 말주변이 좋고 뭐 이렇게 했으면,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새로운 이
야, 김 선생이었으면.
아니에요.
관계를 이어갔을 텐데 그냥 그러고 말았어.
아, 되게 예쁜 분이었어요?
예쁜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여자, 뭔가 여자,
생머리였다는.
괜찮았어요.
어.
그래요.
괜찮았어요. 예.
김프로가 괜찮았다고 하면 여러분, 장난 아닌 거지.
<laughs> 괜찮았어. 근데 내가 뭐라고 말을 못 하더라고요, 거기서. 아, 그래서 참 그때 그 기억이 한 번 있어요, 한 번.
이야.
아, 그러면 원하는 자리 안 나오면은 뭐 바꾸려고 노력해요? 대부분?
어디를?
그 예를 들어서 뭐 비행기든 기차든 다 내 원하는 자리가 아닌데 좀 바꾸려고 막 노력해요?
아니요, 저 그렇진 않아요.
주는 대로 그냥 타요?
네네, 그럼요.
소심하니까 그런 거 없지. <laughs>
<laughs> 야, 이거 프레임 안 좋은데? 야, 이거, 야.
네.
수주분이 언제 소심한으로 바뀐 거야? 수주분과 소심한은 달라. 내가 수주분도 겨우 참았는데, 지금.
<laughs>
별로 안 따져요, 전.
별로 안 따져요?
네.
그냥 주는 대로 탄다?
또 따질 줄 알았구나, 내가.
안 걸리네.
<laughs>
<laughs> 저는 비행기 탈 때 한번 그런 적 있어요.
바꿔달라고.
아니야, 이제 바꿔달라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분. 아, 제가 북경에서 비행기를 타고 이제 한국에 출장을 들어오는데 약간 연착이 된 거예요. 북경공항에서 연착 1시간 반 이렇게 자주 되거든요. 국적기 안 타면. 태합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유달리 눈에 띄는 누군가가 있어. 대학교 2학년 정도로 사료되는
당신 몇 살일 때야?
28대, 28대.
아, 난 또 <laughs> 지금 그런 줄 알고 또.
예. <laughs> 아니, 지금은 안, 지금도 괜찮지, 물론. 근데 대학교 약 이제 뭐 신입생은 아니고 한 2학년쯤으로 사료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딱 봐도 우리나라 유학생이야. 딱 봐도. 집에 가는구나. PSP 아시죠? PSP. 플레이스테이션. 손으로 하는 조그만 거. 그거를 막 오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막상 가서 말을 걸 만한 그런 정도의 뻔뻔함은 없었어요. 지금도 없지만. 그러고 있는데 게이트가 오픈이 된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먼저 들어가더라고요. 그 언니가. 그래서 나는 내 차례 되니까 들어갔는데 좀 뒤에 쪽이 자리였어요. 그래서 아, 들어갔는데 오래 걸리잖아. 사람 열나 많고. 아, 더럽게 짜증나네. 사람 진짜 많나. <laughs> 시부렁시부렁거리고 한참 들어갔는데
옆에 앉았다는 얘기를 지금 이렇게 길게 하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정말.
<laughs> 아, 못
아,
옆인 거지, 지금.
견디겠어.
이 사람들 진짜 어그로지 끌지 마.
<laughs>
스토리는 이렇게 나가는 거야. <laughs>
아, 옆에 앉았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옆자리인 거야. 아, 옆자리인 거야.
이야. 와.
이거 뭐지? 뻘쭘하게 앉아서 이렇게 흘끔흘끔 보다가 이제 비행기가 이제 출발했을 때 북경에서 서울은 1시간 40분밖에 안 걸려. 시간이 짧아. 마음이 급해지잖아. 뭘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슬쩍 얘기를 했죠. 유학생, 예, 뭐 학교 어디? 어디 뭐, 집에? 아, 집에 간대. 방학도 아닌데 왜 들어가냐? 아니 뭐 그냥 뭐 가족 행사가 있어. 아, 그러냐. 집은 어디? 그러면서 대화를 나름 즐겁게 오갔어요. 연락처를 따려고 하는 그 찰나에,
취했니? 왜 이렇게 늘어지니? 지금.
<laughs> 따려고 하는 찰나에, 근데 자기 남자친구 있다고.
네.
끝이야? 설마? 죽여버린다, 진짜. <laughs>
실패.
아, 너무 아쉽다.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이.
됐어요. <laughs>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지금. 옆자리에 앉았는데 남자친구 있었다.
아니지, 야.
뭐 이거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은 세상에 무슨 로맨스가 재밌냐? <laughs> 결론만 얘기하면.
아, 잘 됐어야지. 뭐, 어떻게 얘기라도 해가지고 같이 가서 뭐 이렇게 좀.
안 됐어. 결과적으로 노력을 열라 했으나 내가 막 나름 정성을 들여가지고 얘기해가지고 뭔가 그 잘 되는 분위기인 것처럼 한참 웃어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근데 저 남자친구 있어요.
아, 어, 어,
아, 무슨 상관이에요.
얼굴이 딱 썩어가지고 아유.
뭐 이래가지고 가서 뭐 이렇게 했다든지 뭐 이런 게
야,
그렇지는 않았어.
있어야지.
음, 안타깝네.
좌절했어요. 그래서 출장 가서 일도 다 망치고 그때.
근데 통로석과 창가에 앉는 거는 나름의 무슨 심리학이 있을 게 있을까요? 우리가 여기서 뭔가 통찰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 무슨 얘기를 해야 돼? 준비 안 했어? <laughs> 준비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이런 거에 심리학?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어떡하냐.
뭐, 어떡하지?
이거 약간 망한다. 요 에피소드.
이야, 요거, 아니야, 지금까지 나쁘지 않아.
큰일 났네. <laughs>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떻게 살리지?
괜찮아.
뭐, 김프로 뭐 심리 있어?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새로운 거를 꺼내야.
너도 없잖아, 임마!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김프로쇼에 뭔가 새로운 게 생기는 거 아니야? 아, 이 코너 폐지되겠는데. <laughs>
<laughs>
오늘은 내가 잘못했다, 진짜. 내가 준비했어야 되는데. 아, 준비했어야 되는데.
준비했어야지, 지금 테이블녀가.
진짜 잘못했네, 이건. 아, 정말.
나는 사실 시사 준비하느라고 이걸 준비할 수가 없었어.
나 블랑 준비했잖아. <laughs>
<laughs> 테이블녀 뭐 한 거야, 지금.
아무것도 아니네. 나 오늘 무임승차했네. 아, 이건 죄송합니다.
아, 정말.
아, 진짜.
나름의 통찰을 담아가지고 말이에요. 김프로쇼의 한 방이었는데.
아, 통찰하면 안 돼. 와, 진짜.
자, 그럼 김종인 얘기합시다.
다음에.
<laughs>
<laughs>
김종인이 불출마했어.
난데없이 김종인.
홍석현과 김종인이 불출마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 양반 불출마할 건 알았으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나는 여기서 눈길이 가던 게 최명길이었어요.
음흠. 네. 최명길.
김종인의 스피커.
최명길.
민주당에 있다가 탈당하고 나와가지고.
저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명길 의원 누군지 잘 몰랐고요. 김한길 대표 와이프 최명길 씨. <laughs> 그 사람인 줄 알았어.
아, 지금 그 사람 얘기 아니야?
야, 이렇게까지 존재감이 없나?
<laughs>
어.
그 나름대로 그래도 MBC에서 그 한때 아침 라디오를 진행했던가 뭐 하여튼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아, 또 언론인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또 이렇게 눈에 띄었나 보다.
아, 그럼요. 그리고 옛날에는 아침 라디오를 최명길 씨가 진행을 했었던 거를 그때가 노무현 정부 때인가 뭐 그 무렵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그때 들었던 것 같아.
MBC?
MBC. 뭐 나름 그래도 뭐 거기서 이렇게 좀 뭐 리포터하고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몰라. 몰랐어. 나는.
근데 이 양반이 새정치민주연합 할 때 영입이 됐어요.
음. 비례로 돌았나?
아니요.
아니야?
그때는 이제 그냥 당적을 막 가는 거지.
어.
공보특보 뭐 이런 걸로 2014년에 이제 들어갔는데 그때 들어가고 나서 김종인 씨가 합류했거든요.
어.
그래서 김종인 씨의 최측근으로 또 한때는 김종인 씨가 이렇게 뭐 나름대로 이렇게 실세로 또 불리고 했으니까.
비대위 연동 때.
예.
아.
뭐 그때 이제 나름대로 저기를 하다가 안철수 나가고 찾아보니까 이 사람이 지난 2월 달에 재판받았더라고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200만 원 벌금형 받았어.
아, 진짜.
뭐야, 지역구 날라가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100만 원 확정되면, 100만 원 이상 확정되면 이제 의원 떨어지기 때문에 항소는 했는데 보니까 SNS 뭐 온라인 선거운동을 하면서 뭐 200만 원을 줬더라고, 누구한테.
어. 어.
근데 그게 이제 본인은 그 북콘서트 뭐 이런 걸 이제 도와주는 명목으로 준 거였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법원이 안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그냥 그게 200만 원 받은 것 때문에, 준 것 때문에 200만 원 벌금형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탈당했어요. 안철수도 나갔고 새정치 뭐 이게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민주당을 탈당하고 나와가지고는 이번에 김종인한테 딱 붙어서 뭔가 이제 대변인 격으로.
참.
근데 갑자기 김종인 씨가 뭐 예, 불출마를 한다고 뭐 이렇게 막 하더니만 그 무슨 행사 하다가 갑자기 중간에 가가지고는 불출마할 것 같다 이런 기사가 나오다가 불출마했잖아요, 결국.
불출마. 불출마 선언을 딱 정확히 했나?
했죠. 오늘
했어?
예, 김종인이 했지.
했어요. 예, 불출마를 했거든요. 뭐 결국은 뭐 김종인 씨야 뭐 그럴 거라고 봤는데 최명길 씨는 어떻게 되나? <laughs> 뭐 이런 생각이 좀 불뜩 들더라고요.
그랬구나.
지역구는 유지하고 있나?
무소속이니까 지금은.
무소속으로?
예.
야, 근데 뭐, 우리 김 선생도 모를 정도면,
모르지. 난 최명길 씨는 뭐 탤런트지.
관심 없는 거지, 뭐. <laughs> 그러니까 김종인이 예를 들어 안철수가 그렇게 반등하지 않고 약간 비리비리한 상황이었으면 자기가 뭔가 나와서 뭔가 좌우할 수 있는 뭔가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누구를 밀어주고 뭐 자기는 빠지든지 뭐 이런 식의 뭔가 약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지금은 이렇게 뭐 안철수 쪽을 지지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요? 나중에. 예.
그래놓고 이제, 근데 자기가 나와놓고는 안철수가 별로 지지율이 높지 않은 상황이었으면 자기가 나와서 뭔가 구원 투수처럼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안철수를 지지한다 이래놓고는 자기는 빠지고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것 같은데 갑자기 여론조사가 안철수가 팍 올라가니까 자기가 굳이 여기서 나와가지고 대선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얘기했잖아. 자기가 정치판에서 좌지우지하면서 막 말을 놓는 그런 그 설계자가 되고 싶어 했던 건데 그게 뭐 택도 없지.
그러니까 뭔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러니까.
더군다나 안철수 씨에 대해서 예전에 저격도 많이 했어요.
아, 그렇지.
김종인 대표가.
네. 근데 이제 자기는 자기가 지금 그럴 역할에 할 어떤 입지나 위치가 아니라는 거를 파악하고는 자기가 굳이 나올 필요 없다고 생각한 거죠.
그런 셈은 빠르지. 예. 근데 하여튼 뭐 그 양반은 뭐 이번 판에선 뭐 역할 끝났지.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얘기했던 대로 홍석현 씨하고 정운찬 씨하고 뭐 셋이서 뭔가를 빅텐트를 할 것인가 뭐 궁금해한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뭐 그냥 홍석현은 그냥 훅 빠진 것 같고,
끝났자. 예. 예. 예.
그쵸.
정운찬 씨만 뭐야. 이상하게 됐잖아.
아이 거기는 그냥 그 학생들만 가르쳐가지고 현실 감각이 없다니까요.
그래.
네.
근데 웃겼던 거는 정운찬 총리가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와가지고 실컷 인터뷰한 적이 있어. 한 2주 전에. 그때 나와가지고 우리는 유승민 씨까지 영입해서 사자로 해가지고 뭔가 새로운 빅텐트를 만들겠다 막 이런 얘기를 엄청 실컷 했단 말이야. 자기는 뭐 이걸 할 거고 저걸 할 거고 막 김어준한테 계속 유도신문 걸려가지고 막 헤매고 막 이랬는데,
아이 택도 아닌 소리야. <laughs> 현실 감각이 없어요, 그분은.
그 양반은 뭐 끝났지.
네, 그냥 현실 감각이 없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제 최명길 씨가 이렇게 오리알이 되는 거를 보면서, 야, 이게 언론인 출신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자꾸 정치권을 기웃댈까?
네.
뭐 이게 사실은 씁쓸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냥 보시기에 어떠세요? 언론인들이 나와서 이렇게 뭔가 정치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언론인 출신이 아니란 중요하지 않고 언론인 출신이어도 정치를 대의에 맞게 시대 정신에 맞게 잘하면 그건 칭송받을 만한 정치인인 거죠.
상관없다.
예, 예. 잘하면. 근데 우리가 보고 있는 정치인들 중에 언론인 출신에서 헛발질하는 사람이 너무 많잖아.
네.
네, 죄송하고.
예를 들어서 뭐 엄기영 사장, 그리고 뭐 최문순 지사는 그나마 뭐 그렇다 치고, 지난주에 우리 얘기했던 박영선, 그 언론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민경욱 KBS잖아.
아,
그리고
이야, 맞네,
요들송만 생각난다, 진짜.
예, 예.
요들송.
<laughs> 네.
민여들송 씨 계시고, 그리고 또 뭐 최명길 씨, 제대로 된 정치를 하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
예. 그리고 우리
예.
왜 그럴까요?
글쎄 전직 언론인으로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것 같아. 뭐냐면 그냥 드는 생각은 자기 비전 자체가 어떤 국민을 위해서 뭘 해야겠다라는 사명 때문에 정치를 시작한다기보다는 생활을 하면서 자기 미래를 이제 봤을 때 자기 미래의 끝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그 다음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 다음 루트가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정치 바닥 외에는 보이지가 않는 것 같거든요.
왜 나처럼 나와가지고 구멍가게 할 수도 있어.
아니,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김프로에게 우리 김프로, 우리 김프로 이렇게 열광을 받는 거고, 또 이제 김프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그건 모르는 거잖아, 사실. 근데 다시 언론에서 되게 멋지게 활약할 수도 있는 거고, 정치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럴 일은 없어.
아, 그래?
네.
아, 뭐, 미디어, 아니, 지금 우리 구멍가게 하잖아, 나랑.
원래 10년 했으면 됐지. <laughs>
그래서 우리 만들어가지고 미디어 회사에 뭐 총수가 될 수도 있는 거, 그건 모르잖아, 사실. 근데 어떤 의미든 그렇게 봤을 때 다른 사람들은 그런 미래를 봤을 때 자기의 어떤 소명, 자기의 어떤 국민에 대한 뜻, 뭐 역사의식 이런 거보다는 그냥 앞에 놓인 걸 그냥 이렇게 급급하게 가다 보면 약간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닌가.
야, 그래, 어처구니 없는 사람 하나 또 하나 있다. 김진.
아, 김치.
야, 강력하다, 강력한 애네.
<laughs> 대선 후보.
예.
<laughs>
제가 봤을 때 정치인들 중에 언론인으로서 그나마 제일 잘 됐다는 건 좀 그렇고, 그나마 높이 올라간 사람 정동영 정도?
네.
예.
근데 하여튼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낙 고관대작들과 뭐 이런 사람들을 젊은 나이부터 많이 만나잖아요.
많이 만나고.
그러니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10년을 하고 나서 보니까 뭐 검찰 수뇌부들 만나가지고 늘 얘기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큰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는 허상이 심어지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나는 이렇게 뭔가 큰 그림을 짜고 전략을 짜고 뭐 이런 거를 잘할 수 있겠다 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게 많은 것 같은데.
좋은 말로 하면 큰 그림에 대한 허상 있는 거고, 뭐 솔직하게 나쁜 말로 하면 시건방져지지.
아, 그렇지.
예.
건방지고, 아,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에서 약간 좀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세상 건방져지지. 예. 예.
근데 제가 나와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를 인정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예. 쉽진 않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까지가 쉽지 않은데, 보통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되면 그것도 사실은 대접받는 자리라서 거기에 이제 가면 뭔가 나의 originality, 내가 정말 나만이 할 수 있는 뭐 나의 강점 이런 거를 개발하는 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개발할 때까지 걸리는 내공 이런 거를 잘 인정 안 하려는 게 조금 있는 거 아닌가.
야.
입으로 퉁치고 끝나는 거야. 아, 좀, 예.
쉽지 않아요. 나와서 뭐 하는 게 쉽지 않아.
아. <laughs> 근데 <laughs> 좋은 저널리스트가 좋은 정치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봐요.
<laughs> 쉽지 않아요, 여러분. 후원 계좌 말씀드릴까요? <laughs>
왜냐하면 그 사람이 김프로 아까 얘기했지만 보고 듣고 자라온 환경이란 게 있잖아.
그렇지. 감각도 생기고.
그렇죠. 누구보다도 그럴 수 있는 자양분은 얻을 수 있는 반면에 또 말한 것처럼 내가 잘나서 그런 자양분이 나한테 쌓인 줄 알아. 그거 아니거든.
네.
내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얻은 거지. 근데 이거를 구분을 못하면 시건방져지고 정치로 들어왔을 때 내가 정치를 왜 하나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어떻게 하면 돋보이나로 자꾸 뻗쳐지기 때문에 바보가 되는 거야, 사람이.
그래요.
네.
아무튼 전 정치 안 할 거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아, 시끄러.
저랑 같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생각 없습니까? <laughs>
<laughs> 없어, 그런 거.
수줍은 사람들이 대우받는 대한민국.
자, 시네마스타나 열심히 들어주시고, 여러분.
알겠습니다.
<laughs> 영화 프로그램에 빨리 출연하는 게 목표야, 나는.
오케이. 예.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저희가 1664 블랑과 함께 뭐 이런저런 정치 이슈들을 가지고 얘기하고, 청취자분 중에 올려주신 의견으로 저희가 얘기를 나눴는데, 충분히 준비를 못해가지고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죄송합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통찰을 못 담았네요.
지금 나 디스한 거잖아.
<laughs> 그렇지.
죄송합니다. 예.
<laughs> 다음 주에는 준비하겠죠, 데이브녀가.
네.
아, 그럼요. 예.
네.
그래도 대분요 박영선 하나 건졌잖아. <laughs>
<laughs> 아무튼 그래서 코너명도 좀 올려주시고 고민되는 내용이 있으면 같이 올려주시고 이런저런 사연 올려주시면 저희가 반영해가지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하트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네.
네.
아무튼 재밌고 유익한 프로그램 계속 만들 테니까요. 지지해주시고 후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즐겁고 유익한 내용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